마음을 가장 잘할 것 같은 멤버는? 이란 질문이 있었는데요. 자, 그렇다면 일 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. 대망의 일 위! 오십일 점 삼 퍼센트의 압도적인 득표율을 기록한 이동해! 와우!
얘네 지 마음도 모르는데 무슨 팬들의 마음을 알아.
제가
자, 일 위 한 소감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카메라 저기 있죠? 예.
자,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말하지 마세요.
방으로 올라가 주세요.
잘생긴 얼굴 자꾸 저렇게 망친다니까. 아니 그냥 평범하게 하라고. 저 얼굴을 저렇게 쓰나? 그 앞머리 좀 그만 올렸으면 좋겠어요. 살짝 이렇게 내리면 미소년 같고 얼마나 좋아. 아니 저렇게 얼굴 저렇게 쓸 거면 나를 주든가. 왜 이렇게 가려 잘생긴 얼굴을. 아니 왜 헤어밴드를, 아니 헤어밴드를 누가 준 거야? 그거를 막 올백하고 막 뭐 헤어밴드 쓰고 뭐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지.
저는 깐동해를 좋아하는데 저희 팬분들은 저희 팬분들은 덮동해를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.